자, 지금 오늘 두 친구가 한 칸씩 해서 들어갈 건데, 오늘 이제 내가 오늘 내일 모레 해가지고 내가 계속 이쪽으로 나올 거야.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공사 순서대로 작업하는 거, 그 정해진 대로 작업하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해. 어. 그리고 좀 지켜줘야 될 게, 지금 내가 두 명씩을 엮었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그게 있어. 다음엔 바꿔서 하더라도 요번에 할 적에는 아무래도 이쪽 팀들이 좀 많이 해봤으니까 이쪽 팀들이 메인을 맡는 거야. 메인을 맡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지그재그로 일을 해야 돼. 어. 가령 지금 열심히 자재가 온다고 했잖아. 그럼 자재가 오든 말든 두 사람은 무조건 욕실을 확인하고 철거. 무조건 철거를 진행해야 돼. 이거저거 다 필요 없이. 두 분은 지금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재 올릴 필요는 없지만 자, 일단 폐기물 받아주고, 원래는 두 사람이 자재를 올려야 돼요. 자재 올리는 동안 여기는 철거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자재가 올라왔어. 그럼 두 사람은 뭐 하느냐? 조립을 해야 되는 거야. 자재 다 까가지고 이상 유무 확인하고 조립을 하는 게 기본이고, 두 분은 그때 본드를 발라주는 거야. 철거가 아직 다 안 끝났으면 나머지 철거를 진행하고 본드를 발라주는 거야. 본드를 발라주는데 전체를 다 바르는데 시야기는 한 면만 봐주는 거예요. 한 면이나 두 면만 시야기는. 나머지는 시야기는 작업하면서 시야기 하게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온장을 붙여 나가잖아. 온, 이제 그 말 그대로 본드 바르는 동안이면은 기본적으로 조립은 다 되잖아, 그죠? 그리고 물건이 정상적으로 왔는지 파손이 있는지 빠졌는지 다 확인이 되잖아. 그 다음에 본드가 이제 다 발라져서 나오면은 메인이 들어가서 타일을 붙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보조는 뭐 하겠어? 타일 잘라주고 그라인더 해주고, 그리고 뭐 타일 자르거나 그라인더 하는, 타일 자르는 거 외에 그라인더만 한다 그러면은 아예 메인이 그때 돔천장까지 다 그려줘야 돼. 돔천장까지. 타일이 있는 상태에서 재는 거를 습관화하지 마. 없, 있으나 없으나 똑같잖아. 안 그래? 있다고 재고 없다고 못 재? 똑같잖아. 그러니까 그때 돔천장을 재주는 거야. 그럼 돔천장 다 잘라가지고 다 작업해 놓고, 그 다음에 타일 붙으면 뭐해? 바로 타공해야지. 어. 바로 타공하고 그 다음에 뭐해? 매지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타임에 서로 바꿔도 돼. 돔천장은. 한 사람이 매지 넣을 때 한 사람이 돔을 갖다가 재가지고 잘라도 된단 말이야. 그럼 돔 올리면 뭐해? 그 다음에 실리콘이란 말이야. 왜? 도, 매지 넣고 돔을 올리는 동안 이 매지가 마른다고. 그럼 그때 실리콘을 쏘는 거야. 오케이? 실리콘이 싸지면 어떻게 돼? 무조건 세팅이야. 무조건 세팅. 전체. 근데 세팅을 두 명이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럼 한 사람은 그때부터 정리야. 계속 작업 중에 틈틈이 정리를 해야 되지만 그때부터 정리를 해가지고 내릴 거 담을 거 청소할 거가 다 돼야 돼. 응? 세팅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야? 바닥 타일. 바닥 타일. 근데 바닥 타일은 일 번, 이 번이 있어. 뭐가 있냐? 우리가 당일날 끝나는 공사는 내가 지금 얘기한 순서대로 하는 거야. 그리고서 바닥 타일 깔고 그 다음에 이제 변기 놓고 매지 놓고 이렇게 나오거든. 그리고 마지막에 문짝 달고. 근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삼 일 공사잖아. 그러면 순서대로 하되 어떻게 할지를, 바닥 타일을 어떻게 할지를 고민을 끝내야 돼. 바닥 타일은 근데 어찌됐건 저찌됐건 마지막이야. 저녁에 가는 타임에 깐다고. 가령 내가 오늘 공사하다가도 근데 되도록이면 타공하고 벽매지까지 넣은 상태에서 바닥 타일 까는 게 좋아. 가능하면. 그렇지 않으면 중앙에 온장만 깔고 한 반은 안 잘라넣어. 이유가 뭐냐? 매지 넣으면서 매지 넣으면서 그 물 떨어지지. 그럼 코너에 타일 있으면 어떻게 돼? 다 밟고 다니면서 바닥 엉망되는 거야. 그리고 타공하면 어떻게 돼? 또 가루 떨어지지. 그러니까는 내가 중앙만 타일을 갖다가 온장을 깔아놨다. 그럼 그 다음날 왔을 때 작업하기 전에 그 중앙 온장 있는 데만 박스 갖다 딱 테이핑 해가지고 깨끗하게 해놓고서 모든 작업한 다음에 나머지 작업을 하는 거야. 이해가요? 그러니까 요번에 현장의 그 중점은 뭐냐면 뭐 일반적인 현장 계속 여태까지 작업해왔잖아. 근데 이번엔 두 명이 한 조가 돼서 팀을, 그러니까 일을 갖다가 분배해가지고 작업하는 거. 오케이? 그리고 두 강사는 시간이 남잖아. 그죠? 어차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세 분들 조립이나 기타 뭐 다른 거 내가 하는 거 외에 설명을 해주고 교육을 시켜주란 말이야.
네.
따로. 어? 다른 거 알려주고 욕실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뒤에서 한마디로 거시기 역할을 해.
예.
알지?
예.
왜 저렇게 와리를 잡고 왜 저렇게 붙이고 뭐 하는지 뭐 이런 거 저런 거. 응? 응, 오케이. 자, 철거할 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벽에 있는 거 전동이랑 그 정드라이버 망치, 기타, 뭐 헤라칼 요 정도로만 뜯을 수 있는 거 먼저 뜯는다고. 그러니까 피스가 뜯어야 될 것들, 뭐 휴지걸이. 그러니까는 그 시공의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가 휴지걸이나 수건걸이, 코너 선반 이런 거 대부분 다 마지막에 걸잖아. 뭐 이렇게 콘센트나, 그지? 그런 거 먼저 다 떼는 거야. 그리고 장식장 거울 이런 거 떼고. 응? 변기나 이런 거는 뛸 때는 변기 띄었을 적에는 기본적으로 그 저기를 그 양변기 후렌치 있잖아. 그 비닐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껴놓으라고. 왜냐면 거기 이물질이 들어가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공구가 떨어지면 그걸로 또 빠질 수 있잖아. 보석이나, 그지? 그러니까 양변기 후렌치 비닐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끼고 작업을 해. 그리고 저기 뭐야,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수도 있잖아, 앵글 밸브. 그건 마지막에 열어. 마지막에. 응? 그래야 이 집이 원래 그 수도 밑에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돼.
가령 다 철거하고 수도는 놔둔 상태에서 수도 밑에를 타일을 망치로 깨보란 말이야. 그러면 그 타일이 젖었는지 안 젖었는지 바로 알아볼라. 근데 풀어버리면 잔수 때문에 모르는 거야. 그리고 저기 위치는 그 뭐야, 이 세면대 그 브라켓 위치는 철거할 때 미리 타공을 해라 안 해라?
합니다.
타공을 해놓는 거야. 응, 미리. 응. 그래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앵글 밸브 있는 데서 수전 엘보가 이렇게 꺾여 있잖아. 그럼 나 앵글 밸브를 풀어버리면은 여기다 사인펜 같은 걸 딱 꽂았을 때 거기서 한 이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를 빼고 나면은 그게 마음대로 찔러도 되는 깊이야. 응? 아니면 육각 렌치 갖다가 육각 렌치 조금 잘라가지고 거 저기 바이스프라 같은 거 물어가지고 이걸 위로 긁어보거나 이렇게 하면 배관이 어디로 갔는지를 알 수가 있다고. 위로 올라갔는지 옆으로 갔는지 어디서 내려왔는지 위로 안 올라갔는지 이걸 대번에 알아. 긁으면 걸리니까. 응? 그런데 이거저거 다 필요 없이 사인펜 딱 찔러가지고 이 점 오 센티미터 빼는 게 제일 확실해. 응? 그리고 거기까지는 안전한 깊이야. 그리고 그걸 뚫을 적에도 우리가 십삼으로 뚫잖아. 어? 때문에 구멍 자체를 십삼으로 뚫는데 처음부터 십삼으로 뚫지 말고 되도록이면 우리가 육 점 사 폴리싱 길이를 쓰잖아. 육 점 사보다 더 얇은 거를 써가지고 뚫는 게 맞는 거야. 왜? 그래야 뚫어도 그걸 간단하게 처리가 가능하거든. 말 그대로 뭐 저기 그거 뭐지?
테이프요? 실리콘?
아니 그 잡아주는 거 뭐지?
만능
아이스 플라이.
아이스 플라이어 말고 그 저기 부속.
첼라? 아, 그 배관 누수 생겼을 때 잡아주는 거요?
어.
아, 이름이 기억 안 나.
그래 갑자기 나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아, 멀티 조인트인가?
예, 예.
어, 멀티 조인트 갖다가 잡아주면 간단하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십삼 밀리미터 갖다가 배관을 때려버리면 어떻게 해야 돼? 배관이 아예 작살이 나버려. 동파이프 배관 내 새끼손가락밖에 안 되잖아. 근데 십삼 밀리미터가 이 정도 두께 되잖아. 그지? 그러면 그거는 배관을 잘라내고 다시 연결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음. 소위 배관에 피스구멍 하나 난 거는 멀티 조인트 갖다 그냥 잡아버리면 그만인데. 응? 더 크게 뚫어져 버리면 그거는 더 까가지고 배관을 연결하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 알았죠?
네.
예? 자, 일단은 철거부터 이제 현장 체크는 다 했다고 했지. 음, 물 빠짐이나 기타 뭐 사이즈나 기타 이런 거 다 체크됐다고 하면은 그건 일단 됐다고 치고, 그러면은 철거를 먼저 진행을 해. 알았지? 철거를 먼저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가령 밑에 물이 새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내가 딱 깨봤는데 수도 밑에 물이 젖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바로 양수기 테스트를 해봐야 돼.
양수기 테스트라는 거는 누수 탐지하는 사람들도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하는 게 양수기 테스트야. 양수기 하면서 테스트를 하는 건데 뭐냐, 가령 밑에 물이 샌다거나 소비자가 어 저희 밑에 집에서 물이 샌대요. 딱 그러면 와서 대부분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생활방수야. 변기나 세면대, 뭐 저 하수구, 유가, 뭐 매지, 뭐 빠진 거 이런 데서 물 새는 게 대부분인데, 아니면 앵글 밸브나 수전을 뭐 사이에서, 그건 배관에서 샌다고 할 수는 없는 거야. 어? 배관에서 샌다는 건 배관 조인트 같은 데서, 그런 데서 새는 걸 갖다가 이제 얘기하는데, 그건 어, 뭐로 나와? 수압으로 나와. 수압으로. 물이 멈출 수가 없어.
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상황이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지지, 장, 뭐 개선되질 않는다고. 그러면은 양수기함을 잠궈. 응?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그 물레방아가 안 돌아가는 걸 확인한 상태에서 양수기함을 잠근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십 분이고 십오 분 뒤에 양수기함을 열어. 근데 물레방아가 돌아가. 그러면 그건 누수가 있는 거야.
음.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사한 거면은, 우리가 공사해가지고 뭐 나중에 물이 샌다 소리가 나오면 무조건 뭘 해야 돼? 앵글 밸브를 일단 전부 다 재점검을 하셔야 돼요. 수도랑 다시 다, 어? 정색 다시 빼가지고 다시 체결해가지고 조립한 다음에 양수기함 테스트를 해가지고 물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을 하고, 어? 그 다음에도 그 현상이 생기면 우리 입장에서는 누수 탐지를 부르는 수밖에 없어. 오케이? 근데 기본적으로 양수기함 테스트를 그럴 경우에 해야 된다.
네.
어, 자재 올릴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올리기 전에 안방이나 거실이나 주방이나 어떤 타일이 들어가는지 남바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요. 발코니나 뭐나. 그리고서 타일을 절대 저렇게 실으면 안 돼. 왜? 저러면은 저 문 앞에서 다 날라야 되잖아. 이게 보통 노동력이냐고. 어? 타일은 되도록이면은 여섯 박스 이상을 넘지 마세요. 되도록이면. 그런 상태에서 그 위에다가 변기나 본드나 좀 가벼운 걸 올려. 그러니까 높이. 저건 많이 쌓을 수가 없잖아. 저 구루마 자체가. 그러니까 내가 손으로 잡고서 통제할 수 있을 정도로만 쌓되 차라리 몇 번 올라오는 게 낫지. 저걸 갖다가 여러분들은 타일 실으면 타일만 이빠이 실어. 그럼 어차피 자재가 다 왔는데도. 그러면은 여기 올라오는데 올라와 못 올라와?
못 올라오죠.
그럼 현관 앞에서 여기 뭐 삼십몇 평, 사십몇 평 되는 걸 갖다가 안방까지 다 드러나르고, 이거는 되게 소모적인 거예요. 음. 어차피 차가 오잖아. 뭐 차 밑에 기다리고 있어서 내가 빨리 좀 말을 하겠는데, 차가 오면 기본적으로 남바대로만 박스를 얼른 내려놓고 차는 보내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타일을 갖다가 균형감 있게 싣고 그 위에다가 본드든 다른 우리 부속들 많잖아. 어? 변기, 세면대, 뭐 변기, 물통, 기타 무슨 뭐 액세서리고 장이고 별의별 게 다 있잖아. 장이나 뭐 장, 그리고 무슨 뭐 돔천장지 이런 건 엘리베이터 옆에 세워놨다가 그건 한 번에 실어서 싹 빼는 거야. 오케이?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 균형감 있게 여기에서 가지고 와서 들고 올라가서 제자리에 가져갈 정도 저기로만 실어요. 저 앞에 가져와서 다 날르는 거 되게 소모적인 일이야. 알았죠? 그렇게 나르시면 안 돼.
네.
네.
이게 욕조는 이 주변에 테두리를 갖다가 깼잖아.
네.
이 주변에 실리콘을 없앴지.
네.
그럼 이 안에부터 깨고 부셔내면 되는데 욕조는 나중에 깨는 게 유리해. 왜냐하면 돔천장 같은, 그러니까 천장 같은 거 철거할 때 이렇게 밟고 올라가거나 뭐 할 때 유리하거든. 그리고 오히려 여기가 깨져 있으면 네가 이 밟고 하기가 이제 밑에 벽돌도 있고 깨진 것도 있고 그러면 네가 이거 할 때 오히려 발이 불안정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천장을 철거할 때 철거하고서 하는 게 맞는 거야. 근데 그냥 일단은 보여주면 욕조는 이 테두리부터 먼저 깨는 거야. 속부터. 그래서 위를 무너뜨리고서 앞에 판을 밀어내는 게 그러니까 세 번, 세 가지야. 속을 먼저 깨고 위에를 부셔내고 그 다음에 이 앞을 부셔내는 거야. 그냥 찍고 있어봐. 속부터. 속부터 하고 위는 위에 무너뜨리고. 그리고서 이 앞에는 그냥 발로 이렇게 차도 그만이야. 오케이?
네.
응, 이렇게 끊어. 지금 여러분들이 철거를 해가지고 지금 변기 세면기 이렇게 빼놓고 하잖아. 원래는 그게 아니라 안에서 욕조가 있는 경우엔 욕조에서 다 그냥 깨버려야 돼. 욕조에서 욕조 철거하기 전에 내가 뭐 변기를 띄었다 세면기를 띄었다 하면은 욕조 안에 넣고 그냥 깨버려. 그리고 그냥 빗자루 담아서 마대에 넣는 게 제일 나아. 응? 여러분들이 지금 폐기물을 버리는 방식은 제일 비싸게 버리는 방식이야. 음. 폐기물 버리는 사람들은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어떻게든지 그 부피를 낮추려고 엄청나게 테트리스를 해가지고 이거를 버리는데, 여러분들은 변기고 세면기고 지금 안 깨고 버리잖아. 이거는 우리가 교육생들이니까 그냥 한마디로 안, 뭐 깨는, 깨다가 뭐 이렇게 소위 뭐 튀겨가지고 뭐 어디 찔리고 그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일부러 깨지 못하게 하지만은 원래는 다 깨서 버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필드에 나가서 여러분들 일을 하잖아. 그럼 깨서 버려야 되는 게 기본이에요. 왜냐면은 이 폐기물 처리장에서는 제일 비싼 그 폐기물을 어떻게 치냐면 마대에 담겨 있는 거. 마대에 담겨 있는 폐기물은 어떤 폐기물인지를 모르잖아. 그쪽에서 확인이 안 되니까 제일 비싼 그냥 복합 폐기물로 처리를 해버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장 비싼 돈을 주고서 버리는 거야. 두 번째 하나, 부피로 본단 말이야. 부피. 그 용달차에 무슨 이렇게 이 적재함이 있으면 그 적재함에 깔렸냐, 절반이냐, 올라왔냐, 뭐 말 그대로 뭐 차 뭐 저기 위로 올라왔냐 이런 걸 보고서 그냥 금액을 때려버린단 말이야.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그냥 맘대로야. 그냥 정해진 게 없어. 그럼 그 사람들이 판단하는 거 뭐 마대에 담겨 있느냐, 노출이 안 돼 있으면 그냥 무조건 복합, 복합 폐기물이니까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제일 비싼 걸로 때리는 거야. 그런 다음에 또 하나, 부피. 여러분들 안 깨고 버리니까 어때? 다 부피가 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번 현장에서는 모든 걸 깨서 버리는 거로 해서 자루에 담아서 버리는 거로 할게. 근데 너무 커버리면은 삐져나오고 찔려나오고 그러니까 좀 최대한 조심해서 깨는 거로. 그리고 작업자들은 웬만하면은 반바지 입고 다니지 마. 어지간하면 긴 바지를 입어야 돼. 어지간하면. 나중에 진짜 익숙해지고 저기 하면 그때는 반바지를 입더라도 현장의 작업자들은 반바지를 되도록 입지 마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보면 자재 지금 올려놓는 것도 여러분들 변기하고 세면기하고 뛰어가 어쨌든 박스를 제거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놓고 조립을 해야 되잖아.
예.
근데 지금 보면 다 구석에다 박아놔. 그럼 돼, 안 돼? 아니면 지금 저기처럼 위에다 적재를 해놔. 그럼 또 내려야 돼. 그러니까는 저런 자재, 저런 이제 그 폐기물, 폐기물을 놓는 방을 지금은 거실 안방이잖아. 두 개를 하면은 둘이, 두 팀이 얘기를 해서 야, 저 방을 폐기물 처리장으로 쓰자 해가지고 저 방에다 놓고 깰 거 깨고 부실 거 부셔가지고 마대에 담아가지고 차곡차곡 싸놔야 되는 거야. 누가 봐도 정리가 됐게끔. 장 같은 것도 저 피스 다 풀어버리고서 해체시켜서 좁게 만들어서 마대에 집어넣든가 뭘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그 저기 장 같은 거나 뭐 변기 같은 거 이렇게 박스가 오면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잖아요. 그걸 해체시키지 말고 그냥 양쪽만 뚫은 상태에서 박스를 접어서 그 속에다 껴. 그러면 나중에 테이핑 같은 걸 안 해도 그거 자체가 그걸 잡아주는 역할을 해. 그렇게 접어서 끼면 계속 껴지잖아. 길게 길게. 응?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죠? 그리고 여러분들 변기나 세면기나 기타 이런 거 장이나 이런 걸 보면은 비닐이, 비닐이 있을 거야. 그 비닐에다가 여러분들 플라스틱류나 뭐 스티로폼 같은 거 있잖아. 끈 같은 거, 또 비닐 나오는 거. 그런 건 다 거기다 분리해서 담는 거야. 소위 분리수거를 해야지. 응? 그래서 차에 폐기물을 실을 적에도 우리가 용달, 용달이 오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파티션, 거울 그런 건 안 깬단 말이야. 왜냐면 그건 제일 차 바닥에다 깔아버리는 거야. 굳이 깰 필요가 없어. 근데 가령 내가 마대도, 마대로 내가 내 차에다 뭐 실어서 버려야 되는 상황이다. 내가 용달이 아니다 그러면은 그냥 파티션도 모서리를 딱 깨면 그냥 전체 조각이 나버려. 그럼 쓸어 담으면 얼마 안 돼. 응? 그렇게 하는데 용달이 온다 그러면은 파티션, 거울 이런 걸 제일 바닥에 깔아버려요. 그런 다음에 무거운 걸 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벽돌이나 타일이나 뭐 욕조 깨진 거나 변기 깬 거나 이런 게 실려야 되는 거고, 그 다음이 가벼운 거, 천장 철거한 거나 무슨 나무 같은 거. 마지막 제일 위에 올라가는 게 박스야. 왜? 박스는 아무데나 가다가 던져도 되잖아, 그지? 그러면 어차피 뭐, 어? 할머니들 주워가지든지 뭐 아니면은 그 저기 폐기물 처리장을 가면은 박스를 버리는 공간이 별도로 있어. 그건 안 쳐주니까. 그건 부피로 안 쳐줘. 왜? 그건 버리면 어차피 거기서 누군가 수거해 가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어쨌든 지금 그러니까는 두 번 일을 하지 말라 이거야. 본드도 지금 여기 다 갖다 놨지. 이거 본드 결국에 어디서 쓸 거야? 한 통만 주방에서 쓰고 나머지는 전부 다 화장실에 쓸 거잖아. 근데 이걸 또 여기다 놓고 또 날르고 이것도 안 맞는 거야. 그리고 거실, 그러니까는 안방 같은 경우는 거리가 좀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타일 갖다가 바로 구름 아래 해서 안방 거는 안방 거 그 앞에까지 가면 그만인데, 거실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다 좋아. 근데 원래 거실 거 같은 경우는 저기서 나서 아예 까서 들어오든가, 놓더라도 여기다 이쯤에다 그냥 싸, 막 싸놓고 지그재그로 사람 편하게 그냥 들고 놓기 좋게 싸놓고서 필요한 만큼을 까서 여기다 놔야지. 싸서 그때. 그지? 근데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또 가져와서 또 벗겨서 또 얘를 어디다 놓을 거야. 여기다 타일을 놓기 위해서 얘를 또 치워야 된다고. 두 번 일, 세 번 일이 계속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은 지치고 힘들고 일은 일대로 거시기 하고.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도 이 연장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 연장 박스가 없는 상태에서는 내 동선에서 가장 가까운 곳, 여기다가 사람들 다니는 데다 연장 놓을 수는 없잖아. 그럼 안방 이쪽, 여기는 거실은 이쪽 벽, 이쪽 벽에다 내 연장을 세팅을 해놔야지. 응? 그래야 내가 화장실 나오자마자 직업할 수 있는데. 응? 그리고 조립을 하려면은 저쪽에 일단은 조립할 그 변기나 세면기나 이런 게 다 와도 일단 중앙에 놓고서 자리 배치를 해. 변기 세면기 같은 거 어차피 까가지고 거기서 내가 조립할 수 있게 다, 응? 부속 깔아놓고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제? 응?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주의해서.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여기 욕조가 있잖아. 욕조는 정중앙에 놓는 거야. 응? 정중앙. 그 욕조 치마가 있잖아. 그건 치마는 욕조 위에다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돔천장이 올 거잖아, 그제? 돔천장은 원래 이 공간들은 비어있는 공간이야, 원래 정상적으로. 왜? 연장은 다 방으로 들어가 있고. 여러분들 동선에 맞게, 그제?
예.
타일도 여기 있을 위치가 아니거든. 그럼 돔천장이 와도 서로 겹쳐놓지 말고 병풍처럼 펼쳐놔.
예.
왜? 어차피 체크해 와가지고 여기서 재서 다 체크해야 되잖아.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로도 사람이 힘이 빠지는 거야. 이거 하나로도 스트레스를 받고. 오케이?
네.
네.
근데 이제 형한테 준비가.